이천십삼 강원 바이오 엑스포가 오늘 개막됐습니다. 바이오 산업이 뿌리 내린 지난 십오 년 동안 강원도 바이오들의, 바이오 기업들의 땀과 노력의 결정체가 한자리에 펼쳐졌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최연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는 강원 바이오엑스포가 개막돼 도내 바이오 업체들의 생산 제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홍삼이나 마늘 등을 활용한 건강기능식품과 맥주까지 다양한 제품이 스물일곱 개 기업 전시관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성과를 바탕으로 저희 홍삼 제품 외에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저희가 그 개발 출시가 되었고요. 이걸 바탕으로 매년 그 소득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도내에서 생산된 원료를 가공한 기능성 식품과 화장품을 현장에서 할인 판매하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청년 취업난 해소를 위해 준비한 취업 박람회장에서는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기업 설명과 함께 취업 상담과 현장 면접까지 진행합니다.
앞으로의 미래를 그 새롭게 가능해보는 그런 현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국제학술회의라든가 취업 박람회, 수출 상담회, 그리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전자현미경 사진전 등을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도내에 바이오 기업이 뿌리내리기 시작한 지 올해로 십오 년째, 바이오 산업에서 이천칠백여억 원의 매출과 천백여 명의 고용 효과라는 결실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바이오 산업이 본궤도에 오르기까지는 연구개발 등 많은 투자와 시간이 소요돼 기대한 만큼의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인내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번 강원 바이오 엑스포는 오는 이 일까지 계속됩니다. MBC뉴스 최현호입니다.